안녕하세요. 국제온누리노무법인입니다. 오늘은 건설 현장에서 건강연금 사업장 적용 신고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왜 건설 현장에서 건강연금 사업장 적용 신고를 하냐면 사후정산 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장에서 8일 이상 근무하시는 일용직들에 대해서 건강연금 가입한 다음에 저희가 납부를 하잖아요. 그 납부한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전액 부담하는 게 아니라 사후정산 제도를 통해서 발주자한테 건강연금을 정산받기 위해서 사업장 적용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후정산 정산받기 위해서는요, 도급금액 산출 내역서상 건강 장기요양, 국민연금 보험료가 계상되어 있어야 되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현장별 사업장 적용신고, 그리고 현장에서 8일 이상 근무한 일용직 근로자들 연금건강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나중에 기성 청구할 때 보험료 납부 영수증을 첨부해서 보험료를 지급받기 위해서 성립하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성립하는 방법을 알아보실까요? 네, 이 양식이 건강연금 당연적용 해당 신고서 양식입니다. 양식 필요하신 분은 카페 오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저희는 현장에 대한 건강이랑 연금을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건강이랑 연금만 체크를 하는데요. 고용이나 산재보험 같은 경우는 승인 현장 같은 경우는 승인 번호로, 미승인 하수급인 명세서를 받으신 미승인 현장 같은 경우는 미승인 번호로 고용보험 신고를 하기 때문에 체크하지 않습니다. 명칭을 넣으실 때 꼭 건설사명 그리고 일용 현장명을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한테야 방배동 현장이라는 현장이 하나지만 건강연금한테는 방배동 현장이라는 공사가 많거든요. 그래서 건강이라든가 연금에 우리 현장에 대해서 문의할 때 이렇게 작성하시는 게 확인하기도 편하십니다. 소재지는 건설 현장의 소재지를 작성해 주시고요. 우편물 수령지는 회사가 우편물 받으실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사업장 팩스 번호가 있는데요. 이 번호는 나중에 건강연금 성립번호를 알기 위해서 꼭 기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른 내용들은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요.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여기 건설 현장, 사업장에 꼭 해당해 적어주셔야 되고요. 건설 현장 사업기간은 그 현장의 공사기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에서 분리적용 사업장에 꼭 해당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본점 사업장 관리번호는 우리 건설, 본사의 사업장 관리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강보험의 사업장 특성번호는 7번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7번이 일반 근로자 사업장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사업장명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설 현장 같은 경우는 성립신고를 할 시 꼭 보험료 일괄경정 전자고지 신청서를 같이 넣어야 됩니다. 경정신청이란 건 뭐냐면 우리 건강연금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15일까지 신고한 신고사항 가지고 고지서를 23일쯤 고지를 하는데요.
이렇게 할 경우 두 달치 보험료가 한꺼번에 납부하기 때문에 사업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월 5일까지 신고 마감을 정하고 5일까지 신고한 내역들을 고지에 다시 반영을 해줘서 10일까지 납부를 해주게 하는데요. 그게 바로 보험료 일괄 경정 신청입니다. 그래서 명칭은 동일하게 건설사명, 일용 현장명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 있는 기재사항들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파란색으로 된 전자고지 신청 처리 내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2021년도 7월 1일 이후 건설 현장 같은 경우는 우편으로 고지서가 안 오고 무조건 전자고지로 고지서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업장 적용신고서와 지금 말씀드린 일괄 경정신고서, 그 다음에 사업장 계약서, 그 다음에 사업장 계약서에 사후정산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도급금액 산출 내역서랑 같이 취합하셔서 건강보험 연금공단에 팩스 신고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건강연금 사업장 적용 신고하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강의 교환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에 있는 링크에서 다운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